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비입니다. 이번에 민고님과 교환을 해서 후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열어볼게요. 뭐 민고님이 조심히 열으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위에까지 차있다고 이렇게 뻑보기를 잘 해주셨네요. 어, 이렇게 손글씨도 써주셨어요. 너무 글씨도 너무 귀여우시네요. 그죠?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다섯 세트씩 교환을 했고요. 어, 뭐 먹을 것도 이렇게 <laughs> 넣어주셨네요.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열두 도안 정도 교환을 했어요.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제가 한 교환 중에서 제일 많이 한 것 같은데, 엽서가 두 도안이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이게 옆에가 조금 이렇게 구겨진 상태로 와서 다섯 장이 한 세트인가? 그러니까 어쨌든 다섯 장씩 이렇게 보내주신 걸로 알아요. 저도 그래서 판매를 할 때는 그 장수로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 정도는 뭐 너무 예뻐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다. 색감이 실제로 보니까 훨씬 예쁘네요. 두 개 다 약간 쨍해가지고 진짜 예뻐요. 이렇게 다섯 세트. 그리고 쿠폰, 음, 쿠폰을 어, 되게 두껍네요. 제 거보다 훨씬 두꺼운 것 같은데 다섯 장이나 넣어주셨어요. 이거는 아, 이 떡메도 제가 교환을 하고 싶었는데 도안수가 안 맞아서 안 했는데 이것도 이렇게 십 장씩 이렇게 넣어주셨습니다. 덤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포카. 헉, 왜 덤을 이렇게 많이 넣어주셨어요? 이, 이거 이거 덤인지 몰랐는데 어, 정말 정말 많아요. 어, 저는 이렇게까지 못 넣어드린 걸로 기억하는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음, 엄청 많이 넣어주셨네요. 저도 넣어드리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너무 감사해요, 민고님 진짜. 어, 심지어 돈 너무 다 예쁜데요? 이거는 한해님 도안이고 이것도 진짜 예쁘다. 되게 왕자님 같아요. 색감도. 이것도 한해님 도안이고 이거는 핀님 도안으로 알고 있고요. 이것도 원래 교환을 이 도안도 할까 했었는데 엽서로 제가 바꿨거든요. 너무 예쁘다. 어, 이거는 밤비님 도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덤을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감동이에요. 그리고 이게 이제 진짜로 저희가 교환했던 포카들인데, 먼저 이거는 선배님 도안이고요. 진짜 예쁘죠? 와, 색깔이 진짜 엄청 보라보라하고 데이터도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네요, 이거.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처음에 도안 올라왔을 때부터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던 거였어요. 요거 너무 많아. Black and Color 시리즈로 알고 있고, 이거는 윤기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무기도리가 저는 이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무기도리로 하셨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거는 퀸님 도안이고, 이렇게 다섯 세트. 그리고 요거 미니도 멤버는 네 명밖에 없는 걸로 알아요. 그리고 이렇게 정국이 빨간색도 너무 예쁘네. <gasps> 진짜 예뻐요. 와, 색감이 진짜 너무 진해가지고 진짜 예뻐요. 그리고 음, 요거는 윤희님 도안이고요. 윤희님 도안은 다섯 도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gasps> 완전 귀여워요. 대박. 와, 이거 실제로 보니까 진짜 예쁘다. 호석이 너무 예쁜데요? <gasps> 이렇게 땡땡꽃 이렇게 문구를 정하신 것 같아요. <gasps> 아, 이거 색감 되게 예쁘네요. 진짜. 이렇게. 그리고 <gasps> 어, 진짜 예뻐. 어떡해. 너무 예뻐요, 선생님. 너무 예뻐요. <gasps> 데이터 너무 귀엽고 색깔도 그렇고. 와. 아, 이거 윤님 도안 이거 되게 예쁘네요. 실제 실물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마지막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와, 이것도 색감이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너무 예뻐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덤도 많이 주시고, 그리고 민고님 진짜 되게 재밌고 되게 귀여우세요. 영상을 제가 가끔 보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 말투도 되게 귀여우시고, 그래서 영상 보고 있으면 되게 재밌어요. 음. 이렇게 이렇게가 이제 교환한 도안 열두 도안이고, <laughs> 이게 덤이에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덤을 진짜 얼마나 넣어주신 거지? 진짜 많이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손편지까지. 어? 안 보이네? 아, 화면을 안 보면서 정리를 하고 있었더니 밑에가 안 보이네요. 이 정도만 이렇게 보여도. 이렇게. 네, 이렇게 민고님과 교환한 후기였고요. 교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